안녕하세요. 오늘은 통영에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 통영 케이블카 보이시죠? 한번 타보겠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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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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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나 이것도 길겠네, 그죠?
엄청 길다 이거.
거의. 간다.
오.
그 뒤로는 없어.
아이고. 어디야 저거 바다 바다 안 보이네.
저울 보인다.
넘어가야 보이지.
전망대 가자, 전망대.
일로 일로 일로.
어, 전망대 가자.
어, 걸어 걸어 미력다 이리 봐.
조금만 더 올라가면 정상입니다. 정상에서 사진 찍고 지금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 내려가는 길도 진짜 좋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는 케이블카 탑니다.
이리 앉아, 이제 빼먹는다. 이리 앉아, 이리 구나. 그래야 못 봐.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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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냥 좀 웃었다 하더니.
바꿔라 그러면.
빨리 바꿔라.
바로 보이는데. 아, 아, 이거 날씨가.
그래, 뒤에 봐라, 뒤에. 뒤에 봐라. 오!
어, 무시네.
오, 오, 뒤에 봐라. 오, 뒤에 봐라.
어, 빨리 내려.
아이고, 무서워.
어, 엄마 확실히 내려간 거 빠르네. 어.
이야, 이거는 뭐, 도로면 이거 동글동글.
중앙시장에 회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잘하는 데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이기라.
이거는 많이 주네.
뭔지 많지 얼마 안 된다.
싼 싸지.
아이고, 비싸다 한 거.
굴 이것도 뭐, 김장게 이것도 뭐.
아이고.
굴이 원래 비싼 거야. 오천 원만 뭐.
회는 많이 준다, 뭐. 뭐, 죽이는 거.
굴 맛있네.
음, 맛있네.
아까 죽이 많이 준다.
음, 물튀김 해 먹는 게. 몽다 연한 게 많더나, 야야.
뭐?
이거.
된장 하나만 주세요.
뭐 안 깔고.
고추 좀 썰어달라 할까?
어?
고추 좀 썰어달라 할까?
어, 그래? 고나 하자 물어.
그래.
어.
하나, 한더 먹자. 맛있네.
어, 뭐, 또, 또, 순질한. 어, 또 순질.
오늘 맛있네. 조금 먹어야 돼. 일하러 와야 돼.
달다. 큰일 났다.
이제 일하러 와야 돼. 야, 그만 먹어라.
어, 그만 먹게. 감기 때문에 안 먹게.
먹지 마. 아, 굴 한 잔 먹.
둘 다 먹는다, 야.
굴에 한 잔 먹자.
아이, 술 먹는 분위기라도 내야지. 술 먹는 분위기 좀 내려고.
조금 넘어.
아이고, 새우도라고. 저 새우도 저 따단한 거 있는가 봐야 되겠다. 새우도 좀 살라고 했는데. 간장 저번에 저 놀러 가서 샀는 거 그거 하고 새우도만 갖다 놔도 밥 다 먹는 거.
야,
사만 오천 원.
씨.
아, 오래 나 그랬으면 드리니. 아, 아이고, 좋은 게네. 얘나 그 그거. 오, 만.
시장에서 장 좀 보고 이제 대구로 돌아가려고 차가 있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구로 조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